천구백사십삼 년 팔월 십칠일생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저는 스물한 살 서울에서 대학교 다니고 있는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사 세의
저는 사십일 년도생, 예, 금년에 만으로 팔십삼 세.
안영수입니다.
네, 대학생 장윤채라고 합니다.
신포월입니다.
예, 장성애입니다.
아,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어, 내가 할 일을 이렇게 의무적인 일은 다 했다 치고 이제 나를, 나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시간도 많이 절약을 해야 되겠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어,
아직 제가 스물한 살이긴 한데 그래도 가장 크게 변화한 건 그래도 제 주변 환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 시간을 어, 좀 게을리하지 않게 이렇게 열심히 세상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뭔가 고등학생 때는 집, 학원, 독서실, 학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루틴이 반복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스무 살 되고는 그래도 대학교를 서울에서 다니다 보니까 좀 서울에서 자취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환경이 제일 많이 바뀌지 않았나 그런 것 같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은 학창 시절인 것 같습니다.
결혼 후에 자녀들,
예, 부모님 수라에서 아무 근심 걱정이 없이, 예, 국민학교 육 년, 중학교 육 년, 그렇지요? 예, 또 대학교 사 년, 예, 학창 시절이 제일 그 중학교 시절은 중학교대로, 또 국민학교 때는 소학교는 소학교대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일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진짜 딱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마지막 대학교 면접 보고 나서 나오는 그 길의 그 냄새랑 아직도 그 분위기랑 그 바람까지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행복했고
첫, 첫 아이 낳고 삼남매를 두면서 어, 나름대로의 뭐 경제적인 모자람, 그걸 이, 뭐 이기면서 뭐 쉽게 말해서 뭐 월세방으로 <laughs> 시작하면서
또 면접을 또 잘 봐가지고 생각보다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게 네, 기억하고 있는 추억입니다.
자, 자녀들 낳으면서 크는 거 보고 교육시키는데 안간힘을 쓰다 보니까 어하게 뭐 고통도 많았지만 나름대로 제일 행복했던 것으로 간주됩니다.
저는 완전 어렸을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 되돌려도 지금이 좋아요. 지금 음, 내, 내가 나를 위해서 열심히 내가 하는 일만 열심히 하면 너무 뿌듯하고, 아, 나도 이런 걸 다 할 수 있는데 너무 여태까지 허송세월을 보냈구나, 뭐 이런 거.
그 살짝 다들 그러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빠 자전거 뒤에 타서 그 동네에 같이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또 뭐 가족들도 뭐 이렇게 그전 같이 이렇게 걱정 안 하고 그냥 건강, 이렇게 식구들만 다 건강해 주기만 하면 내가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가족들이랑 저녁에 배드민턴 치러 나가고 했을 때 저는 그때 한 여섯 살 때쯤이었는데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랑 너무 대비되는 그런 좋은 시절의 저였기 때문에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것 같아요. 음, 가장 소중하게 여겨지는 가치, 가장 소중하게.
예, 가장 소중하게 여겨지는 첫째는 가족입니다. 가족.
어, 소중한 건 사실 항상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데 좀 행복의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기는 해요. 행복이 사실 되게 추상적인 거잖아요. 사소한 것들도 행복이 될 수도 있고 큰 것도 행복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소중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조금 사소한 행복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사람이 나이 많아지고 늙어가면은 예, 아무래도 이제 가족이 이제 관심 속에서 살게 되잖아요. 예, 가족이 중요하다는 거. 가족.
아, 과거에 자신에게 하는 말은 어,
항상 제가 생각이 좀 너무 많은 게 저는 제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짬짬이 그래도 내 시간을 가질 걸 이렇게 너무 허송세월을, 물론 이제 자녀들 키우고 뭐 이러는데 공이 들었지만은 그렇지 않, 그렇게 내가 열심히 그렇게 안 해도 다, 다, 다 나름대로 자기 일 잘 하는데 너무 노심초사하게 애들한테 이렇게 매달렸구나, 또 남편한테도. 그래서 그런 면이 조금 후회가 돼요.
음.
예.
생각이 너무 많아져도는 되지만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자. 항상 이 생각을 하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그 힘든 순간에는 이 생각을 놓쳐요. 그래서 미래의 나에게도 지금 생각하는 그 무언가들도 결국에는 사소한 고민들일 수도 있고 나중에 생각 안 나는 생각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깊게는 생각하지 말자.
마지막을 절대로 한순간이라도 어, 놓치지 않고 열심히 살고 싶어요. 공부할 거 다 공부하고 최선을 다해서 어, 마무리를 최선을 다해서 내가 열심히 살았구나 이런 뿌듯함을 가지고 싶어요.
제발 고독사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가족이고 아니면은 뭐 남편이고 자식들이고 다 같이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 저는 죽고 싶습니다. 병원에서든 집에서든 혼자 죽긴 싫어요.
가장 생각이 많이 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지금?
아, 생각이 많이 나는 사람들,
지금 혹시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그래도 부모님이죠.
네. 부모님.
친구들,
아,
네, 제, 그러니까 너무 부모님한테 소홀히 너, 내가 내, 내 인생 사느라고 부모님한테 너무 소홀히 했구나 그런 게 너무너무 한스러워요.
친구들. 이름은 안 정해도 되겠죠. 내 마음에 있는 친구들, 에, 에, 너무 그립고 또 이 세상을 떠난 친구들도 있고 지금 병석에서 지금 또 시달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아, 참 그립고 옛날이 그립고, 음, 이제 만나자, 만나서, 만나서 얼굴을 보고 그동안 그리웠던 이야기를 서로, 어, 나누고 꼭 그렇게 하자.
네.
네. 조금 더 버티고 좀 살았으면 아쉽지만 뭐 환경이 그래서 내가 어떻게 손도 못 쓰게 돼서 그걸로 지금까지 후회하지. 그러나 뭐 운명이 그렇다면 받아주고 있어. 미안해. 고마워.